우리의 진짜 한라산은 어디에 있는가? 탐라, 제주 하면 자동으로 한라산을 떠올립니다. 한라산 백록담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모두들 즐거워합니다. 이처럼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는 제주 한라산이 진짜 조선왕조실록에서 말하는 제주 한라산이 맞을까요? 이제 진짜 한라산을 조선왕조실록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천사백십육 년 병신년, 태종 십육 년 삼십일 권, 그리고 정유년, 명 영락 십사 년 오월 육일 첫 번째 기사에 제주의 군을 설치하던 초기에 한라산의 사면이 모두 십칠 현이었습니다. 중략하고 땅은 크고 백성은 조밀하고 소송이 번다합니다. 동서도의 산 남쪽에 사는 사람들이 목사가 있는 본읍을 왕래하려면 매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농사 때에 갔다가 오는데 그 폐단이 적지 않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나오는 내용과 천오백삼십일 년에 오론티어스 파이너스 고지도를 대조해서 보면 당시의 육지가 바닷물에 잠기기 전이었기에 제주 뉴질랜드의 모든 땅이 그려져 있습니다. 땅의 크기가 엄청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라산을 중심으로 사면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한라산 사면이 십칠 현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현은 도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목장이 있는 넓은 지역을 열일곱 개로 나눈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목사가 있는 본읍은 한라산을 중심으로 북쪽에 있었으며 세 번째로 한라산을 중심으로 양쪽 세로는 동서도로 나누었으며 네 번째로 동서도 남쪽에 사는 사람들은 북쪽 목사가 있는 본읍을 가려면 거리가 멀어서 오래 걸리기에 농사를 못 짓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라산 북쪽 본읍에서 남쪽 농사 짓는 곳에 가려면 거리가 만리 이상이 되므로 말을 타고 한 달 이상 가는 거리라서 농사를 짓는 데 큰 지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의 뉴질랜드는 섬 전체가 하나의 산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많은 땅이 바닷물에 잠기고 솟아오른 한라산 부근에 육지만 남아있게 된 것이 지금의 뉴질랜드이고, 하나의 산맥이었던 섬이 산맥 중간이 물에 잠기면서 끊어졌고 중간에 끊긴 부분을 중심으로 현재는 남쪽 산맥을 남섬으로, 북쪽 산맥을 북섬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뉴질랜드는 남극 탐라가 바닷물에 잠기면서 높은 지대였던 한라산 부근 쪽으로 남아있는 땅이 지금의 신제주 섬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롭게 만들어진 남아있는 섬을 새로운 땅이라고 부른 것이 뉴질랜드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뉴질랜드 북섬에 있는 루아페후 산이 한라산이 되겠으며 그 산 꼭대기에 백록담이 있습니다. 루아페후 한라산 꼭대기는 연중 눈으로 쌓여있고 크기는 사백칠십 미터에서 오백오십 미터 정도의 아담하고 아름다운 백록담 연못이 있습니다. 조선사 많은 부분이 조작이 되었지만 특히 백두산 한라산은 여지없이 현재의 한반도 지형과 맞추기 위해서 많은 부분이 조작된 흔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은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백두산과 한라산이 현재의 한반도에 있는 가짜산들과 전혀 맞지 않는데도 백두산 천지와 한라산 백록담을 우리의 민족 정기라며 찬양하며 노래하는 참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참 슬픈 세상입니다. 주인이 주인답지 못하였기에 하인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한반도로 쫓겨났는데 이러한 사실조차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 어찌 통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조그만 시간을 내어 진실이 그러한가 마음을 열고 찾아보면 되는데 본질을, 고향을 잃어버리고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처량하기 그지없습니다. 언제나 제정신이 돌아올까요? 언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될까요? 집 나간 아들이 다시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듯이 하늘의 우주와 우리의 선조들이 대한민국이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조선 진실의 역사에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잠자던 대조선의 기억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곧 대한민국이 깨어나 경천동지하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피 속에 흐르는 대조선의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올 줄 믿습니다.